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탱크로리 트레일러 운전하는 제주 트럭커입니다. 상차 완료했고, 야, 이제 차를 몰고 업체에 갈 예정입니다. 아이고, 계기판 더럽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일단은 얘를 트립 리셋 해주고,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29일 목요일 오전 10시 2분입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제일 가까운 업체에 출하 나갈 거고요. 이렇게 삼다수도 하나, 날씨가 많이 더워져 가지고 날씨가 많이 좋아지기도 하고 햇빛 쨍쨍하니까 더워지고 해서 이렇게 삼다수, 이게 몇 리터짜리야? 500ml짜리 하나 이렇게 챙겨가지고 출하 나갑니다. 와, 이 청보리인데 이게 이제 황금보리 될 것 같아. 이제 조만간 조금 더 있으면은. 오, 우체부 아저씨 조심. 차 주위로 사람이나 저렇게 오토바이가 다닐 때는 조심운전, 안전운전. 그럼 일단 저는 저 뒤에 촬영용 핸드폰을 거치해 놓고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트럭커 브이로그 그런 개념으로 한번 찍어 봐야 되겠네요. 예전처럼. 내 얼굴이 보이나? 메인폰 핸드폰도 보이고 계기판 저기 통해서.
그럼 주행 영상으로 가보시죠. 오늘은 회사에서 가장 가까운 업체, 자주 가는 업체에 출하 나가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날씨는 구름 한 점 없는 날씨긴 한데 뭔가 미세먼지가 있는 듯한 약간은 뿌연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뒤에, 이거 차 찍어야지 이거. 저 뒤에 제가 아는 형, 예전에 벌크 탈 때 같이 벌크 타던 형이 저기 뒤에 따라오고 있네요. 차에 특이한 스티커를 붙여놔서 구분하기가 쉬워서 이거 영상 편집해서 보여주면 좋아할라나? 와, 너무 여기서 마주치면 안 되는데. 다행히 한쪽에 뒤쪽에 비켜줄 공간이 있어서 저는 아직 그렇게 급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양보를 해드렸습니다. 저기에 차 세우면은 어떻게 지나가라고. 저기서 덤프를 마주치지 않은 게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저기서 마주쳤으면은 난감했을 건데. 오늘 이 물량은 원래 오후에 예정돼 있던 물량이었는데 오전으로 바뀌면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오후 1시 30분까지 가라고 그렇게 얘기가 됐었는데, 개근대 올렸고 이제 벨이 울리면 앞으로 살짝 전진했다가 하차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하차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차하는 것도 한번 이걸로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 하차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엔진 시동을 걸고 돌려주고 라인이 막혀 있는지 확인해주고 잘 돌아가고 있고, 저희 차 같은 경우는 뒤에 따로 엔진이 있어서 헤드 엔진은 PTO를 안 쓰고 그냥 뒤에 엔진으로 별도로 저렇게 엔진을 따로 달아가지고 하차하는 방식이라서 앞에 헤드는 이제 하차 시작하면은 엔진을 꺼놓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자동으로 3축의 리프트도 자동으로 점점 무게가 빠지니까 올라가고요. 여기는 아스콘 공장입니다. 지금 열심히 생산하고 있고, 지금 받는 차 한 대 있고 이 옆에 대기하는 차 한 대 이렇게 있습니다.
남은 찌꺼기는 이렇게 탱크 안에 다시 부어놓고 갑니다. 하차 다 했으니까 뚜껑 닫고 잠그고 이제 이 깡통을 가지고 내려가면 됩니다. 이 깡통은 여기다 이렇게 <clears throat> 걸어놓고 연결 호스 빼서 여기다가 정리해 놨고, 한 34,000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올라가서 추를 한번 당겨 봅니다. 한 38,000 정도 있네요. 네, 주변 정리. 이제 저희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 회사라고 더럽게 해놓으라는 법은 아닌데 업체에 왔으니까 최대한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갑니다. 니퍼 길가에 버릴 뻔 했네요. 이거 내돈내산 니퍼인데 다이소에서 싸게 산. 짐이 실려 있을 때는 이게 이 정도로 되게 낮게 있었는데 하차하고 짐이 없으니까 2, 3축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 있고요. 시동을 꺼주었으니까 다시 시동을 걸고 3축을 올려줍니다.
3체구 올려주고 이제 송장을 작성합니다. 송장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하고 삼다수도 마셔주고, 자, 이제 <clears throat> 뒤로 뺐다가 지금 개근대 위에 세워져 있는 상태라서 뒤로 충분히 뺐다가 다시 개근대에 올려주면 됩니다. 올려주기 전에 이제 업체에 전화해서 개근하러 올라간다고 얘기하면 개근대에 올라가라고 벨로 신호를 줍니다. 그러면 저는 전화해보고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근 요청했고요. 이제 벨소리로 신호를 주면 개근대에 올라가면 됩니다. 개근대에 올라가고 있고요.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또 벨소리라고 해야 되나 종소리라고 해야 되나 신호를 주면 출발을 합니다. 그럼 저는 송장을 가지고 사인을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또 만나요. 송장 제출하고 받아왔고요. 이제 카메라를 세팅을 해서 회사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팅하는 거 별거 없는데 녹화 누르고 초점 잡은 다음에 적당한 노출로 설정을 해주고 이렇게 <clears throat> 왜 안 들어가? 들어갔다. 이렇게 설치해주면 이제 저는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영상에서 만나요. 이 옆에 차가 너무 좀 앞으로 빼서 세워놨으면 좋겠는데. 덤프 트럭이 기다려주고 있어요. 빨리 달려요. 고맙다는 표시를 이제 비상등도 켜주고 가까이 지나갔을 때 이렇게 손도 들어주고 감사함을 표시합니다. 그럼 이제 저는 회사로 복귀할 거고요. 복귀하는 영상은 그냥 넣을지 중간중간 편집할지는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영상이 너무 길면은 보시는 분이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33분. 빨리 도착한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가봐야겠습니다. 한번 주행 갔다 올 때마다 이렇게 차량 정보를 이렇게 찍어 놓습니다. <clears throat> 어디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일단 계기판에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 놓고 있고요. <clears throat> 저기 카고가 짐을 싣고 있긴 한데 오후에 어디 나갈 게 있나 보는데 저도 이제 점심을 먹고 대기하면서 서류 작업도 하고 뭐 준비할 작업이나 정비해야 할 작업이 있으면은 그런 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오다가 <clears throat> 유튜브 구독자를 만났는데 아직 잘 살고 계시네요. 다행입니다. 언제 조만간 한번 저희 회사에 놀러 오시고 이 날씨도 점점 더워지는데 건강 유의하시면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사무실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